안녕하세요 여러분, 라비입니다. 오늘 영상 주제 같은 경우는 어저께 방영했던 아웃사이더즈 영화와 이제 앞으로 공개될 일 화에 관한 간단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하는데요. 자, 이렇게 이미지를 보게 되면은 뒤쪽에 겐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저 겐무가 있는 거 옛날에 겐무즈의 로고와 함께 겐무가 이러고 있는 사진이었거든요. 근데 그 겐무즈의 로고가 살짝살짝씩 바뀌게 되면서 가면라이더 아웃사이더즈로 변경되는 연출이 있었습니다. 이게 겐무즈가 끝나고 아웃사이더즈 넘어간다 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이죠. 그래서 마지막에 가면라이더 아웃사이더즈 메인 로고 에피소드 원이라고 나오면서 겐무즈의 끝, 그리고 계획의 시작이라는 타이틀로 어, 등장을 하게 된 것이었죠. 그래서 이제 완벽하게 겐무즈의 스토리를 끝을 내고 이제 아웃사이더즈로 넘어가겠다 라는 그런 제작진의 연출을 살펴볼 수 있었죠. 하지만 이번 영상의 주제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깜짝 놀랐던 인물 아사쿠라 타케시의 복귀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. 바로 이제 일 화로 아사쿠라 타케시 오자의 부활을 알리는 그런 이야기를 좀 담아내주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이미지를 보게 되면은 아사쿠라 타케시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진짜 저 표정은 아 여전하신 것 같아요. 저 눈빛 표정, 네, 진짜 여전하십니다. 하지만 이제 우리가 조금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라 한다면 바로 이분입니다. 이제 시저스의 덱을 가지고 계신 분이 우리가 알고 있었던 원작의 배우분이 아니에요. 어, 그렇단 말인즉슨 또 다른 류우키 세경에서 벌어지고 있는 미러월드 속 라이더 배틀이다 라는 것을 조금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본편 내에서는 아사쿠라 타케시가 결국에는 경찰들에 의해서 어, 무력 진압이 되었다 라는 것에 대한 엔딩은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아사쿠라 타케시가 살아있는 라이더 배틀이라고 한다면은 또 다른 세계관이라고 보는 게 좀 더 타당하지 않을까 라고 저는 어, 생각하는 편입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이미지를 보게 되면은 이제 오자, 이제 아사쿠라 타케시가 이렇게 썩소를 날리면서 덱을 탁탁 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, 사실 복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복장이 아니에요. 그래서 바로 그냥 외투 벗어 던지시고서 이 복장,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저 뱀 비늘의 형상하고 있는 저 가죽 재킷으로 변신한 다음에 이렇게 변신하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계십니다. 캬, 진짜 또 오랜만에 보게 되겠네요. 그리고 또 재밌는 부분이란다면은 예, 눈 부분이라던가 이제 얼굴 부분에 이렇게 피가 묻어있는 부분들을 좀 볼 수가 있고요. 손 부분에도 이미 피가 조금 묻어 있습니다. 어, 뭐 외부에서 뭐 한바탕 하고서 아 하고서 이제 또 들어가는 모습을 우리는 이렇게 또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오자로 딱 변신했을 때 또 시그니처 포즈가 뭡니까? 아 하면서 고개 딱 돌려주잖아요. 그것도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오자의 영원한 가드밴트죠. 에, 가이도 이제 참전을 하나 봅니다. 예, 원작 배우님께서 하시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또 여기서도 열심히 맞고 있습니다. 어. 그리고 이 오자 아사쿠라 타케시를 계속해서 주목하고 있는 인물이 누구다? 게임 마스터죠. 가면라이더 오딘입니다. 그리고 또 재밌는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, 여러분들. 예, 지금 펀치를 날리고 있는 것은 아사쿠라 타케시가 맞거든요. 아사쿠라 타케시가 맞는데 그것을 이제 손을 쥐고 방어하고 있는 것은 가면라이더 디엔드입니다.
그래서 이 디엔드로 변신하는 친구가 누굽니까? 카이토 다이키 본인입니까? 라고 할 수 있는데, 일단은 제가 확인해본 결과로는 일단 배우님이 직접적으로 등장하시지는 못한다고 합니다. 다만 목소리는 낼 수 있다. 그래서 목소리는 카이토 다이키 그대로의 모습을 들어볼 수 있기 때문에 그 능청스러운 목소리의 디엔드의 모습도 살펴볼 수 있으리라고 보고 있습니다. 일단 거기까지는 완전 오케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다음 이미지를 보게 되면은 어, 카이토 다이키죠. 네, 가면라이더 디엔드가 누군가를 좀 응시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그 응시하는 상대가 흰색 복장을 입고 있는 수수께끼 인물이거든요. 근데 흰색 복장을 입고 있다 하니까 또 재단X가 떠올라요. 그래서 재단X의 어떠한 인물이지 않을까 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, 이자가 들고 있는 것이 굉장히 의심스럽습니다. 예, 가면라이더 류우키 시리즈에서 변신할 수 있는 도구 덱입니다. 근데 색깔이라던가 좌우측에 있는 은색 패널이라던가 그리고 이제 금색 장식까지 전부 다 봤을 때는 가면라이더 오딘의 덱이 아닐까 라고 그렇게 좀 유추가 가능할 것 같아요. 음. 자, 그리고 마지막 이미지입니다. 이 이미지를 딱 봤을 때 여러분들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? 드디어 오자가 이십 년 만에 서바이브를 받게 되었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. 드디어 이제 오자에게도 강화폼이 생긴다는 뜻입니다. 이십 년 만에. 그래서 이 친구가 들고 있는 서바이브 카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열화의 서바이브가 아니고 질풍의 서바이브도 아닌 가면라이더 오딘이 가지고 있는 서바이브 카드입니다. 무한의 서바이브 라는 그런 카드 이름으로 적혀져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이 카드를 지금 오자가 가지고 있다? 라는 뜻은 오자가 해당 라이더 배틀에서 승리를 했지만 오딘의 서바이브 카드를 빼앗았다 라고도 볼 수 있는 거거든요. 일단은 카이토, 그러니까 가면라이더 디엔드가 꼬여있다라는 부분이란다면 이 아저씨가 미러월드에 넘어와서 뭔가 또 보물을 훔치려고 왔겠죠. 예. 근데 그 보물이 뭐 이제 오딘의 뭐 힘? 뭐 그 정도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하지만 이 둘을 완벽히 전부 다 제압해버리고 오자가 완전 승리하는 그런 에피소드가 일 화의 중심 에피소드가 아닐까라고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음. 자, 그래서 어떤 이야기도 또 가능하냐. 이전에 어, 에스알씨 사가라는 그런 소설이 있습니다. 거기서 이제 류우키 사이드가 있는데, 그 류우키 사이드에서 나이트가 질풍의 서바이브 카드를 한 차례 이제 좀 잃어버리는 에피소드가 있었어요. 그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그 에피소드 때 오자가 그 질풍의 서바이브 카드를 주어서 서바이브가 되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요. 이 형태로 나올지 안 나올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왜냐면은 이게 질풍의 서바이브 카드로 변신했던 형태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는 정확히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, 아마 우리들이 새롭게 볼 수 있는 오자의 서바이브 같은 경우는 다른 형태가 아닐까라고 추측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자, 그래서 가면라이더 아웃사이더즈 에피소드 원의 부제 같은 경우는 미러월드의 보물과 오자의 부활이라고 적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앞서 봤던 이야기들만 딱 살펴보더라도 아, 미러월드의 보물은 오딘이 가지고 있는 덱, 그러니까 이제 무한의 서바이브 카드다 라고 볼 수도 있겠고, 이제 그것을 줍고서 이제 강화하는 것이 오자겠구나, 그런 식으로 유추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번 영화에서 어, 가이와 아크가 던져준 떡밥이 하나 있었습니다. 그게 이제 또다시 언급되는 게 또 제인이라는 존재인데, 이 제인이라는 존재를 쓰러뜨리기 위해서 이제 다른 이번에 등장했던 다양한 악역들이 한데 힘을 모아야지 이 제인을 쓰러뜨릴 수 있다 라는 그런 언급을 합니다. 어, 그래서 아마 이번 아웃사이더즈의 가장 큰 목표라고 한다면 일단 이 제인도 아마 그 목표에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. 자, 그래서 해당 아웃사이더즈 에피소드 일 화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어, 공개가 될 예정이라 하니까 아, 조금 더 기다려보면서 어떤 식으로 등장하게 될지 한번 즐겁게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아웃사이더즈 영화의 간단한 이야기와 일 화에 대한 기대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다른 거는 모르겠고 오자의 서바이브? 야, 이게 나온다고? 그러면 이제 뭐가 준비가 되어 있다? 음, 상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. 뭐 씨에스엠으로 발매를 하든 디엑스로 발매를 하든 아니면 뭐 이제 뭐 에스아이씨 제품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에스에이치 피규어츠 제품이라던가 뭐 이런 식으로 뭔가 또 제품을 내겠죠. 음, 정말 무궁무진하네요. 발매가 될 수 있는 제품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은. 근데 디자인만 잘 뽑혀줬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요즘식 트렌드의 강화폼 같은 게 아니라 진짜 류우키 티비판에서도 나올 법한 그런 모습으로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깔끔 심플하게. 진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망토 내면 안 돼요. 진짜 망토 내지 마세요. 음. 자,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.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, 차오! 안녕!